신바람 사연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0대 여성입니다. 결혼한 지는 1년도 안 되었어요. 추석을 맞이해서 어머님께 큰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슨 선물이냐고요? 시부모님의 아들, 그러니까 제 남편을 돌려드리려고요. 친정부모님께서는 서울 외곽에서 제법 큰 고깃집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점심에는 보통 식사 위주의 손님을 받으시고 저녁에는 가족 단위의 고기 손님 위주로 돌아가는 전형적인 식당이지요. 남편은 점심에 주로 오던 단골 손님 중 한 명이었고요. 그렇다고 저희 부모님이 남편과 제 사이에 다리를 놔주신 건 아닙니다. 제가 가끔 가게 일을 도와드리거나 두 분께 무슨 일이 있으면 가게를 봐드리곤 했었거든요. 그때 남편이 제 연락처를 받아가면서 연인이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희 부모님 식당 바로 옆 건물에서 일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회사 규모가 크지 않아서 식사할 곳이 마땅치 않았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 식당에 자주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저희가 사귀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3교대로 일하는 직장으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남편의 교제를 알고 계셨던 친정부모님께서는 더 신경 써주고 잘 챙겨주려고 했는데 어딜 가는 거냐며 꽤나 아쉬워하셨어요. 저 역시 사귀기 전보다 만나기가 더 어려워졌기에 서운한 마음이 들었지요. 하지만 사람 사는 일이 마음먹은 대로만 되는 것도 아니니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말았네요. 남편은 서울에서 차로 3시간이 걸리는 곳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그러다 서울에 있는 대학을 오게 되면서 고향을 떠났고 지금까지 서울에서 홀로 자취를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인지 남편은 하루빨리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사귄 지 1년이 넘어가면서부터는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빈도수도 잦아졌지요. 처음에는 솔직히 부담스럽기도 했는데 자꾸 듣다 보니 세뇌라도 된 건지 점점 저도 남편과 결혼하는 일이 마치 정해진 수순으로 느껴지더군요. 남편 자체만 놓고 말하자면 결혼 상대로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연봉은 저보다 조금 적긴 했지만 돈이 전부는 아니니까요. 특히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보면 성격이 어찌나 살갑고 서글서글한지 보는 사람이 다 기분이 좋아질 정도였지요. 그런 남편이 저에게 결혼하자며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해온 건 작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큰 고민 없이 좋다고 했어요. 말씀드린 대로 당연하다고 생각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후로 여러 가지 생각이 스멀스멀 제 머릿속에 피어오르더군요. 그 중에 하나 특히나 신경 쓰이는 게 있었는데 그건 바로 어머님의 집요한 성격이었습니다.
어머님의 집요한 성격은 사귀면서부터 지금까지 여기저기서 엿볼 수 있었는데 특히나 무슨 날일 때 그 빛을 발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가령 어머니의 생신이 수요일이다 그러면 보통은 생일 축하드린다는 인사는 당일 할지라도 같이 모여서 밥 먹고 선물 드리고 하는 건 상황에 따라 당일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주 주말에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나요? 하지만 어머님은 다르셨습니다. 가족 중 누군가가 생일이면 그날 저녁은 무조건 같이 먹어야 하고 명절은 반드시 온 가족이 같이 보내길 바라신답니다. 한 번은 저희가 사귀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그날은 아버님의 생신이었는데 남편과 교대를 하게 되어 있던 직원에게 갑자기 일이 생기면서 남편이 대타를 뛰어야 하는 상황이었지요. 남편은 어떻게든 이유를 대서 빠져나가 보려고 했지만 도저히 상황이 여의치 않다고 저에게 하소연을 쏟아내더군요. 다른 일도 아니고 사회생활하다 보니 어쩔 수 없는 건데 설마 어머님이 욕이라도 하시겠냐고 제가 그러지 말고 잘 말씀드려보라고 조언을 했어요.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전후사정이고 나발이고 당신 알바가 아니라면서 실망이다. 너 같은 놈이 자식이냐 별의별 말씀을 다 하신 모양이더라고요. 결국 그날 저녁 퇴근하자마자 시댁에 간다고 하는 남편을 보고는 진짜 대단하다 싶었습니다. 그걸 기어이 오라는 시어머니와 결국엔 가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솔직히 갑갑하더라고요. 이런 걱정을 안고도 남편과 결혼을 결심한 건 어머님과 남편이 저와 친정부모님께 약속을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은 바로 명절 당일은 친정 먼저 찾아뵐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였어요. 고깃집을 운영하시는 저희 부모님께서는 1년에 딱 이틀만 문을 닫으시는데 그게 바로 설과 추석 당일입니다. 그나마도 원래는 닫지 않으셨는데 저를 포함한 다른 친척들이 그러다가 언제 온 가족이 한번 모여보냐며 원성이 자자해지자 큰맘 먹고 내리신 결정이었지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1년에 이틀만 딱 두 분이 동시에 쉬십니다. 다른 날은 두 분이서 교대로 쉬시고요. 사정이 그렇다 보니 명절 당일이 아니면 부모님 두 분과 같이 식사 함께 하기도 여의치 못한 상황이었네요. 그렇다고 결혼도 아직 안 한 예비며느리 입장에서 명절 당일날 친정부터 가겠다는 소리는 차마 못하겠더군요. 남편이 알아서 나서주면 좋겠는데 남편도 괜히 자기가 중간에 끼어서 제 점수라도 깎이면 어쩌냐며 내키지 않아 하는 눈치였고요. 결국 친정 부모님께 어쩌면 좋을지 여쭈니 시부모님도 자식 키우는 사람들인데 당연히 이해해 주실 거라면서 친정아버지께서 말씀해 보시겠다 하셨습니다.
실제로 상견례 당일날 아버지께서 시부모님께 어버이날이건 뭐 다른 날이건 항상 시댁을 우선순위에 두라 할 테니 대신 명절 당일만큼은 애들을 처가로 먼저 보내달라고 부탁을 하시더군요. 게다가 덧붙이시기를 식당을 그만두지 않는 한 명절 때마다 고기는 실컷 드시게 챙겨드릴 테니 노여워하지 마시고 저를 예쁘게 봐달라는 말씀도 덧붙이셨어요. 딸 가진 죄인도 아니고 저희 부모님이 계속 부탁을 드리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기분이 좋지만은 않더군요. 죄송스럽기도 하고 이제 와서 말이지만 남편과 제 조건을 객관적으로 놓고 보자면 제가 부족한 건 하나도 없었거든요. 성품이야 사람마다 판단 기준이 다르지만 학벌이나 직장, 재정적인 배경 등만 놓고 봤을 땐 뭐 하나 제가 남편보다 부족하지 않았지요. 하지만 고작 명절 때 시댁이 아닌 친정에 먼저 가겠다고 한다는 이유로 친정 부모님이 절절 매시는 것 같아서 보기가 몹시 괴로웠습니다. 어머님은 당연히 이해하신다면서 괜찮다고 살다 보면 별의별 상황이 있지 않냐면서 친정 부모님께 걱정 마시라 하셨어요. 그리고 남편 말이 시댁은 제사도 지내지 않고 명절에 음식도 안 한다고 그러더군요. 친정 부모님께선 여러모로 참 다행이라며 저에게 좋은 시부모님을 만난 것 같다며 안심하신 눈치였습니다. 저도 어머님이 선뜻 알겠다고 하시는 모습을 보고 역시 사람은 직접 겪어봐야 안다 생각했지요. 하지만 막상 식을 올리고 나니 어머님의 태도는 180도 달라졌습니다. 시시콜콜한 일도 많지만 구구절절 다 이야기할 수도 없고 명절에 있었던 일만 말씀드릴게요. 정말이지 지난 설에도 그렇고 다가오는 추석도 그렇고 정말 생각할수록 분하고 억울하네요. 지난 설은 저와 남편이 결혼하고 처음 같이 보내는 명절이었습니다. 남편과 친정에 갈 생각을 하며 진작부터 신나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의 근무표를 받아보니 설에 남편이 근무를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저야 어느 평범한 회사원처럼 주 5일에 8시 출근 6시 퇴근을 하고 있었지만요. 남편도 꽤나 곤란해하는 눈치였고 연휴 내내 출근할 남편을 생각하니 저 또한 마음이 영 좋지 않았습니다. 결혼 후 처음 같이 맞이하는 명절인데 남편 없이 혼자 친정에 가는 것도 즐겁지만은 않았고 그렇다고 안 가자니 저 혼자 집에서 멀뚱하니 뭘 하나 싶더라고요. 그런 제 마음을 읽었는지 남편이 근무가 끝나는 대로 저희 친정으로 갈 테니 저더러 먼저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쉬고 있으라 했습니다. 여러모로 남편 회사가 원망스럽긴 했지만 저 혼자 친정에 먼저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는 곧이어 저와 남편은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명절 당일에는 친정부터 가는 걸로 이야기가 되어 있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말씀드려야 할 것 같더라고요. 어머님께 사정이 이러하여 당일에는 친정에 저 혼자 다녀오고 그 주 주말에 남편과 함께 시댁에 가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머님께서는 아주 못마땅한 목소리긴 했지만 알겠다고 하셨기에 저는 이야기가 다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명절을 일주일 정도 앞두었을 때쯤 어머님께 다시 연락이 왔어요. 어머님께선 저에게 이번 설에 오냐고 물으셨습니다. 이미 끝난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마치 처음 이야기하시는 듯 말씀을 꺼내시니 당황스러웠지요. 저번에 다 설명드리지 않았냐고 하니까 그러면 명절 당일날 어머님이 저희 집으로 역귀성을 오시겠다 하셨습니다. 잠깐이라도 아들 얼굴을 보셔야겠다면서요. 저는 편할 대로 하시라고 했습니다. 대신 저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친정에 간다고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노발대발 난리가 나셨습니다. 시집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며느리가 시애미가 올라온다는데 친정에 가냐면서요. 황당해서 상견례 때 저희 부모님과 나누신 말씀 기억 안 나시냐고 하니까 그래도 이번은 첫명절이지 않냐면서 첫명절은 무조건 시댁이랑 보내는 거랍니다. 저는 어머님께 죄송하지만 저는 친정에 가야겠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이 절 보고 싶어서 올라오시는 것도 아니고 제사 때문에 음식을 해야 하는 것도 아닌데 제가 남편도 없이 어머님이랑 둘이 뭐하고 있겠냐고 웃으면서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대뜸 저더러 사가지가 없다면서 시애미가 올라간다고 하면 뭐 드시고 싶은 건 없냐 한상 차려놓을 생각은 안 하고 시애미 양만 살살 올린다며 화를 내시더군요. 그리고는 네 마음대로 하라면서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제 입장에선 뜬금없이 욕을 먹었으니 억울하고 열받잖아요. 남편이 퇴근하기만을 기다렸어요. 집에 온 남편이 제 얼굴을 보더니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더라고요. 나중에 들은 이야기지만 엄청 살벌했다네요. 아무튼 말없이 어머님과 나눈 녹음된 통화 내용을 틀어주었습니다. 남편은 말없이 듣고 있다가 어머님이 저에게 욕한 걸 듣고는 깊은 한숨을 내쉬더니 자기가 미안하답니다. 원래 집안에서는 아버님이나 남편이나 어머님 말씀이면 군소리 없이 꼼짝 않고 들었는데 갑자기 제가 안 된다는 소리를 하니까 당황해서 그러신 것 같다나요. 이유가 뭐가 됐건 정말 미안하다며 앞으로 시댁에 가지 말자며 안절부절하는 남편을 보니 이번 한 번만 넘어가 줄까 싶었지요. 결국 설에 저 혼자 친정에 갔고 시부모님은 올라오지 않으셨습니다. 그 화를 풀어드리느라 2주 가까이 전화로 온갖 아양을 떨어야 했지만 며느리의 숙명이다 생각했어요.
그날 이후로 어버이날에 당일치기로 어머님 댁에 다녀왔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교대로 쉬시니 두 분 다 모시고 어디 가기도 여의치 않아 한 주 지나서 두 분이 운영하시는 식당에서 밥 한 끼 먹은 게 전부였어요. 여름 휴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부모님만 모시고 제주도 다녀왔고 친정 부모님과는 역시나 또 두 분이 운영하시는 식당에서 식사하고 그게 전부였지요. 물론 어머님 말씀대로 친정 부모님께서 당신들 돈 벌자고 쉬는 날이 없으신 거니 그 부분에 대해서 불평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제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시부모님께 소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혼 전 약속했던 대로 명절 당일날 친정에 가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막상 추석이 다가오니 어머님께서 또 딴소리를 하셨습니다. 며칠 전 친정아버지께서 설 때와 마찬가지로 시댁에 정말 질 좋은 한우로 시가 100만 원 상당을 보내셨다는데 어머님께서 잘 받았다 어쨌다 말씀이 없으시더라고요. 먼저 연락을 주셨으면 한 게 단지 고맙다 어쨌다 소리를 듣고 싶어서가 아니라 잘 받긴 하신 건지 물건에 이상은 없었는지 그런 걸 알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틀이 지나도록 말씀이 없으셔서 제가 먼저 전화를 드렸습니다. 고기는 잘 받으셨냐니까 대뜸 양이 적고 기름기도 없고 한우가 아닌 것 같다는 억지를 쓰시더라고요. 화도 나고 어이가 없었지만 어머님이랑 그런 걸로 시시비비 가릴 것도 아니고 그러셨냐고 떨떠름하게 대꾸했어요. 한참 불평을 쏟아내시던 어머님께서는 저에게 이번 추석에도 당일엔 니네 집부터 갈 생각이냐고 물으시더군요. 분명히 상견례 때 말씀드린 걸 또 물으시니 확실히 해두지 않으면 계속 이러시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께 저희 부모님이 가게 문을 닫지 않으시는 이상 명절 당일엔 항상 저희 집에 먼저 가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당신이 허락하지 않으면 어쩔 거냐고 그러시더군요. 저는 당황스러웠지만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며 최대한 애교스럽게 넘어가려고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그까짓 고기 몇 덩이로 당신 자식을 처갓집에 먼저 보내려니 화딱지가 나신답니다. 이때부턴 저도 조금씩 열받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어머님 솔직히 제가 저희 집 가는 건데 왜 허락을 받아야 하냐고 물었습니다. 그게 그렇게 싫으시면 남편은 어머님 댁으로 가라고 하고 저만 친정으로 가겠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시집온 며느리가 친정에 가려면 당연히 시부모의 허락이 필요한 거라면서 저더러 너는 왜 이렇게 개념이 없냐셨습니다. 가정교육을 운운하시면서 말이지요.
저를 무시하고 까는 건 뭐 그렇다 치더라도 거기서 가정교육이 왜 나오나요? 이때는 저도 참지 못하고 어머님 말씀을 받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은 어떤 가정교육을 받으셨길래 남의 사정은 생각도 안 하시고 그렇게 이기적이시냐고 물었습니다. 남한테 선물 받으면 고맙습니다라고 인사하는 거 안 배우셨냐고도 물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른이 한 입으로 두말하면 안 된다는 소리 못 들어보셨냐고 따졌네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저더러 싹퉁바가지라며 개념은 어디 물 말아먹었냐며 막말을 시전하시더군요. 저는 어머님 그런 말투도 고치시라고 아주 교양 없고 듣기 거북하다고 말씀드렸고 어머님께선 그런 저에게 너 참 잘나서 좋겠다며 네 멋대로 하고 살라며 다신 연락하지 말라셨습니다. 그리고는 전화를 끊어버리시대요. 전화를 끊고 나자 솔직히 후회보다는 다 못한 할 말이 아쉽더라고요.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있겠나. 그동안 쌓인 걸 다 토했어야 하는데. 물론 걱정도 되었지요. 아무리 그래도 어른한테 너무 심했나 싶기도 했고, 하지만 언젠간 한 번은 거쳤어야 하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어머님과 전화를 끊고 씩씩거리고 있는데 남편이 귀가를 했습니다. 누렇게 뜬 얼굴을 보니 전화로 벌써 어머님께 한바탕 당했구나 싶더라고요. 저는 아무 일도 없었던 표정으로 남편을 맞이했는데 남편이 저를 쳐다보더니 너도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니까 뭐 한다고 나이든 어머님이랑 그렇게 기싸움을 하랸니다. 그냥 대충 그때그때 아잉 어머님 하고 넘어가면 될 일을 크게 만들었냐고요. 그럼 1년에 두 번씩 매번 그렇게 어머님한테 설설 기어야 되냐고. 막말로 내가 내 집 가서 내 부모 좀 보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비굴할 일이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결혼하기 전부터 어머님 유별난 거 알고 있지 않았냐입니다. 다 감안하고 시집 온 거면서 왜 이제 와서 어머님 성격을 고치려 드냐면서 며느리가 그러면 안 되는 거라고 저더러 너무 오바가 심하다나요. 그제서야 이 인간도 꼴에 지 엄마라고 편드는구나 싶어서 허탈하더군요. 그래서 남편에게 그래 그러면 당신은 시댁에 가라. 나는 친정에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뭐가 문제냐고요. 나는 보고 싶은데 부모를 보고 당신은 당신 보고 싶어 안달난 시부모님 보면 되고 딱 좋네. 그랬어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그럼 자기 친척들이 며느리 잘못 봤다고 욕할 텐데 상관없냐네요. 웃기지도 않아서 그러면 뭐 우리 집에서는 사위 잘 봤다고 할 것 같냐니까 대꾸를 못 하더군요.
결국 일단 올해 명절은 각개전투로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저는 어머님이 저에게 먼저 사과하지 않는 한 시댁에 갈 생각도 연락을 드릴 생각도 없어요. 저더러 잘났다며 제 멋대로 하고 살고 앞으로 보지 말자고 한 건 어머님이니까요. 솔직히 지금은 혼인신고 전이라서 그냥 각자 갈 길 가버리면 그만입니다. 다만 친정부모님께서는 제가 시댁에서 어떤 꼴을 당하고 무슨 소리를 들었는지 아무것도 모르시거든요. 그런데 명절에 친척들 다 있는 자리에서 갑자기 남편하고 헤어진다고 하면 너무 속상해하실 것 같아서 명절 지나고 말씀드리려고요. 남편도 뭐 생각이 있겠지만 그건 제 알바도 아니고 궁금하지도 않네요. 제가 감히 천륜을 끊을 수도 없잖아요. 이번 일을 계기로 남편 그대로 어머님 품으로 돌려보내드릴 생각입니다. 어머님, 아들 옆구리 꽉 끼고 사세요. 절대로 방생하시면 안 돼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